국제적인 대북 압박과 국내적인 경제 위기 등 내외적인 환란 앞에서 김정은 정권의 마지막 발악이 시작된 것인지도 모릅니다. 김정은은 지난주 열리고 지난 구일 공개된 소위 노동당 팔 차 대회에서 핵 보유국 지위로 적대 세력 위협이 종식될 때까지 군사적 힘을 지속적으로 강화할 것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 북한 헌법의 상위인 노동당 규약도 강력한 국방력으로 조국 통일을 앞당긴다면서 공격적으로 바꿔버렸죠. 이런 말들은 이른바 무력에 의한 적화 통일 의지를 다시 한번 천명한 것이죠. 일월 오일부터 육일간 진행된 이 대회에서 김정은은 핵에 대해서 무려 서른여섯 차례나 언급을 했습니다. 서른여섯 번 핵무기 얘기를 한 거죠. 비핵화라는 단어는 아예 사라져버렸습니다. 그간의 소위 비핵화 협상은 북한의 거짓말이고 사기극임이 다시 한번 분명해진 것입니다. 김정은은 핵의 용도가 최대의 주적인 미국을 제압하고 굴복시키는 데 있다면서 적대 세력의 위협 종식을 그 이유로 들었습니다. 소위 적대 세력 위협은 뭘까요? 북한이 칠십오 년간 일관되게 주장해온 것처럼 한미 군사동맹, 한미 군사훈련을 얘기하는 거죠. 이것이 위협이 된다는 겁니다. 엄밀하게 말하면은요, 핵은 미국을 때리려고 만든 게 아닙니다. 미국과 싸워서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한국과 미국의 군사적 동맹을 허무는 지렛대, 한국에서 손을 떼게 하기 위한 도구가 바로 핵무기죠. 한반도 밖으로 나가버리라는 겁니다. 이것을 남북한 좌파는 평화라고 회치를 해온 것인데요. 김정은은 이제 솔직한 속내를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김정은은 우리 정부에 대해서 미국의 첨단 군사장비 반입과 한미 군사훈련을 중지하지 않으면 남북관계가 삼 년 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위협을 했습니다. 또 우리 정부가 제안한 방역, 인도주의적 협력 등을 비본질적 문제라고 치부를 했죠. 무슨 말일까요? 한국과 미국의 군사동맹을 소위 평화동맹으로 바꾸라는 것인데요. 주한미군은 나가든가 나가지 않을 거면 평화유지군, 즉 중립군 형태로 성격을 바꾸라는 것입니다. 중립군이 돼버리면 북한이 도발하거나 남침을 해도 개입할 수 없는 군대가 돼버리죠. 한국의 기지만 사용하는 군대가 됩니다. 이것을 해서 최종 목표가 뭘까요? 한반도 전역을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그렇죠. 김일성 망령이 뒤덮는 미래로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이게 가능할까요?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김정은 체제의 유일한 정당성은 이 북한식 통일에 있습니다. 이걸 위해서 육이오 사변을 일으켜서 삼백만 한민족을 죽음으로 내몰았고요. 구십 년대 중후반 삼백만 명 대량 아살을 초래했습니다. 폭압 정치로 수많은 가정을 파괴했고 사람들을 살육해왔습니다. 조국 통일의 그날까지 인내를 강요한 거죠. 오직 적화, 사실상 남한의 기독교 멸절을 위해서 주체 사상의 악령들이 발악해온 겁니다. 그렇게 북한에서 문과 쪽 인재들은 대남 공작 부서로 갔고요. 이과 쪽 인재들은 핵개발에 전념해왔습니다. 이게 북한의 칠십오 년 역사입니다.
지금 북한은 식량도 모자라고 기름도 모자라고 주민들의 불평 불만만 치솟고 있는 내부의 체제 위기에 내몰려 있는데요. 대북 압박, 제재 봉쇄는 줄어들지 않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김정은은 대담해졌습니다. 이판 사판이라고 생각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조국 통일, 즉 한반도 적화를 위해서 핵개발을 하겠다고 다시 선언한 것입니다. 인민들에게 좀 더 참으라는 독려라고 볼 수도 있죠. 저 고지가 멀지 않았다. 적화의 고지가 멀지 않았다. 그렇게 소리 지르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김정은이 아니라 그 뒤에 악하고 추하고 더러운 영들이 사주하고 있는 이 세상적이고 정욕적이고 마귀적인 지혜를 가지고 김정은은 일하고 있습니다. 핵개발 계획도 솔직해졌습니다. 더 치밀해졌습니다. 핵 추진 잠수함, 극초음속 무기, 정찰위성, 무인정찰기 개발을 공언을 했습니다. 설계가 끝났다라거나 시험 제작을 준비 중이라는 등의 표현이 나왔습니다. 어느 것 하나만 성공을 해도 한반도 안보 지형은 송두리째 흔들려 버립니다. 소위 전쟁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게임 체인저 무기라고 불리는 것은 바로 이 때문이죠. 핵 추진 잠수함은 그 중에서도 오랫동안 잠항이 가능해서 항모 탐지가 어렵습니다. 물속에 들어가면 나오질 않는 게 핵 추진 잠수함입니다. 지난해 시월 선보인 괴물 아이씨비엠 대륙간 탄도미사일과 함께 미국 본토를 기습 타격할 수 있는 무기입니다. 북한이 미국을 핵으로 한 방만 때릴 수 있는 능력을 갖추면은요, 미북 협상은 성격이 바뀌어버립니다. 북한의 핵 폐기가 아니라 상호간 핵군축, 주고받는 협상으로 전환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만약에 근데 이렇게 된다면은요, 한반도에는 평화협정이 맺어집니다. 김정은의 소원대로 가는 거지요. 한미 군사동맹은 소위 한미 평화동맹으로 전환되고, 주한미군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평화유지군, 중립군 형태로 전환될 겁니다. 그 이후에는요, 일차적으로는 남북한 연방제 통일이 등장하겠죠. 낮은 단계를 거치면서 높은 단계로 소위 진화해 갈 겁니다. 서울 광화문광장에서는 북한군의 열병식이 거행되겠죠. 한국의 관공서에는 완장을 찬 북한 파견관들이 일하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는요, 굳이 언급할 실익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핵무기는요, 남한에 직접 터트리는 무기라기보다는 미국을 한국에서 손떼게 해서 남한을 정치적인 인질로 만들기 위한 무기입니다. 그래서 핵을 정치무기라고 부릅니다. 문재인 정부는 지난 삼 년 동안 김정은의 비핵화와 평화 의지는 확고하다고 수없이 강조해왔습니다. 대통령은 평양에서 김정은과 북한 체제를 극찬하는 연설을 하고요. 김정은과 백두산 정상에서 손을 맞잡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까지 와서도 지난 일월 십일일 통일부는 가까운 시일 내에 한반도 평화 번영의 새 출발점을 만들어 나가기를 기대한다고 논평을 했습니다. 이낙연 민주당 대표도 북한은 대화의 비중을 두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했습니다. 황당한 반응들이죠. 그런데 이건 뒤집어 말하면 현 정권이 생각하는 소위 평화가 김정은이 말하는 평화와 같다는 것을 의미할 겁니다.
문제는 이런 평양식 평화를 한국교회가 집단적으로 추종해왔다는 겁니다. 실제로 그렇죠. 한국의 대형 교단들, 대형 교회들 햇볕 정책이 터잡은 평화담론에 천착해왔습니다. 틈만 나면 성명 내고 집회와 기도회를 한다고 하면서 남북 교류, 협력, 협상을 통한 한반도 평화를 노래했습니다. 인도적 지원이라는 무지개 꽃까지 쓰고 평양에 학교 짓고 병원 짓고 당 간부들 모여 사는 대도시에 고아원, 영아원, 빵공장, 국수공장을 지어왔습니다. 그리고 집회하고 기도해야 한다면서 평화협정, 종전선언 맺으라고 부르짖었죠. 육일오 선언, 십사 선언, 판문점 선언 같은 남북 합의들이 빨리 이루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정작 평화의 본질적 위협인 핵과 대량살상 무기 개발에는 침묵했습니다. 평화의 본질적인 파괴인 김정은의 남북 연락소 사무소 폭파나 우리 국민을 쏴 죽이고 불살라도 방관했습니다. 평화의 민낯, 맨 얼굴을 드러내는 북한의 온갖 수용소와 추방지역, 산간 오지에서 죽어가는 인민들은 외면했습니다. 남한의 삼만 명 넘는 탈북자가 김일성 왕조의 악정에 대해서 폭로를 해도 이천오백만 노예동족을 구원하고 해방하기 위한 기도는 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대부분의 한국 교회들이 했던 모습들입니다. 그리고는 북한 체제와 북한 정권을 돕는 인도적 지원을 북한 선교라고 강변하지 않았습니까? 북한의 우상숭배 체제, 주체 사상 정권이 무너져야 한다는 얘기하면 이것은 크구적이고 정치적인 얘기라고 비난만 하지 않았습니까? 성도들은 내가 제일 힘들고 내가 제일 괴롭고 내가 제일 아픈 사람이라는 자기 연민에 빠져서 사실은 독한 이기심에 빠져서 강도 만난 이웃이 아니라 강도를 돕자는 북한 선교사들의 허황된 선동에 넘어갔습니다. 미혹된 것만은 아니죠. 그렇게 믿는 게 더 편하고 더 좋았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북한이 만드는 핵 잠수함 한 척 만드는 데만 돈이 일조 오천억 원가량 든다고 합니다. 어디서 나온 돈이겠습니까? 어떻게 가능한 일이겠습니까? 한국교회가 학교, 병원, 고아원, 영아원, 빵공장, 국수공장, 심지어 가정교회를 돕는다면서 건축비로, 난방비로, 유지비로 중국과 미국을 통해 흘려보내는 물질들 모두 북한 정권의 깔때기처럼 모였죠. 그렇게 무기개발 자금으로 전용된 결과입니다. 그렇게 김정은 정권을 지지하고 지원하고 강화해서 살려내고 나니 남북한 소위 좌파는 불가사리처럼 커져버렸습니다. 이제는 그나마 깨어있는 교회부터 폐쇄되고 예배마저 중단되는 감시체제 통제사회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손가락 하나만 잘라주면 괜찮을 줄 알았죠. 그러나 착각이었습니다. 팔목도 잘라주라고 합니다. 팔뚝도 잘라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둠과 흑암과 사단의 진은 끝이 없습니다. 교회가 없어질 때까지 말이죠.
문재인 정권은요, 하나님이 한국교회를 때리고 있는 아수르의 몽둥이와 같습니다. 김정은 정권도 아수르의 막대기와 같지요. 절대다수 한국교회가 뿌려온 햇볕 정책이라는 악의 씨앗이 악한 열매가 돼서 남북에서 그 안팎에서 무르익고 있습니다. 이런 잘못된 일들에서 돌이키지 않는다면 한국은 회복될 수 없습니다. 사무엘상 칠 장 오 절 말씀 선포하고 기도하고 마무리합니다. 사무엘이 이르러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하나님, 한국교회가 강도 만난 이웃이 아니라 강도의 이웃이 돼서 거짓 평화, 가짜 평화의 독주에 취했던 모든 죄악들을 돌이키게 하옵소서. 교회가 폐쇄되고 예배가 중단되는 이 끔찍한 사변적 상황 앞에서 원인이 무엇인지, 하나님 근본적으로 하나님께 무엇을 잘못했는지 돌이키게 하옵소서. 심장이 아직 마비되지 않은 자들, 남아있는 경건한 자들도 거짓과 속임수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게 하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한 진정한 기도, 온전한 회개의 기도를 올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이 이기적이었습니다. 이 땅의 것, 세상 것을 사랑하고 주님의 뜻을 외면했습니다. 한국교회가 돌이키게 하옵소서. 더 늦기 전에 돌이키게 하옵소서. 거짓과 속임수에 미혹돼 사람을 의지하지 않게 하옵소서. 사람을 의지하지 않게 하옵소서. 지혜와 계시와 분별의 영을 내려주시어 지금 가장 절박한 기도의 제목이 무엇인지, 지금 가장 절실한 기도의 제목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옵소서. 북한의 우상체제의 평화적 붕괴를 위해 합심하여 기도하게 하옵소서. 북한의 체제 지원, 정권 지원을 중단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북한의 우상숭배 체제는 무너질지어다. 이와 연결되어 있는 한반도의 모든 어둠의 권력들은 자기 꾀에 빠져 스스로 무너질지어다. 하나님, 한국교회가 더 늦기 전에 돌이키게 하옵소서. 저희들이 더 늦기 전에 함께 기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